할렐루야. 오늘 느헤미야 2장 말씀 듣습니다. 찬송 오 놀라운 구세주 391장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예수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손으로 덮으시네.
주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아멘.
느헤미야 2장 말씀 듣겠습니다. 신약성경 727페이지, 구약성경 727페이지, 느헤미야 2장 말씀 듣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으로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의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더라. 왕이 내게 이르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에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옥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느헤미야가 수산궁에서 있을 때에 자기 고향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이 황폐하고 불탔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그리고 이 느헤미야가 있는 곳은 바벨론의 겨울 수도 수산궁입니다. 바벨론의 남쪽에 있는 궁궐이죠. 이때 바벨론은 크므로 왕이 겨울에는 수산궁, 또 여름에는 또 북쪽으로 또 올라가서 거기에 또 거하다가 또 다시 수산궁으로 내려와서 왕과 함께 잔치 중에 있을 때에 이 잔치 중에는 왕이 기뻐야 되는데 이 보니까 왕이 보기에 왕이 아끼는 이 느헤미야가 얼굴에 수심이 있으므로 그 왜 수심이 있느냐 물으니 이 느헤미야가 그의 사정을 이야기를 하죠. 내가 나의 고향에 있는 성벽이 문이 불타고 황폐해져 있으니 그리고 그러니 내 마음이 수심이 있다라고 말하자 이 왕이 이 느헤미야의 처지를 듣고 그가 가서 돌아가서 그 성을 건축할 것에 대해서 허락을 합니다. 그래서 왕이 재물과 또 군사를 호위병을 또 함께 보내는 이런 장면이고, 그리고 또 이 느헤미야가 그 고향에 조상들의 고향에 돌아와서 이 밤중에 이 성읍을 돌아보는, 그 황폐한 성읍을 돌아보는 이런 장면입니다. 오늘 이 성경에서 오늘 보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성을 건축할 마음을 이 느헤미야에게 주셨고, 느헤미야가 기도하자 이 왕이 허락을 해서 고향에 와서 이 성을 건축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볼 때 우리가 받을 교훈은 무엇인가? 우리가 아무리 삶이 황폐해져 있다 하더라도 내가 그 황폐한 것을 알고 고치기로 작정을 하면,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도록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어떻게 내시에 불과한 느헤미야가 그 왕에게 자기 고향의 성이 황폐한 것을 아뢰었을 때 그것을 들어주었을까? 평소에 그가 신임받은 신하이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셨다. 우리가 소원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소원을 들으시고 우리가 그것을 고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 우리 하나님 앞에 고치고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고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믿는 보람과 기쁨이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있으면 하나님은 생명이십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큰 기쁨과 보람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처지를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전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